컴퓨터 그래픽스 Pigritia의 기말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입니다. 팀원 소개, 게임 개요, 게임 핵심 시스템 소개, 게임 플레이 영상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우선 팀원 소개입니다. 기획 및 발표는 저 박승범이 맡았고, 프로그래밍으로는 홍승표 학생, 유승진 학생이 있습니다. 게임의 개요입니다. 저희 Pigritia는 삼 인칭 공포, 탈출, 퍼즐, 중세, 판타지의 장르 및 스타일을 가졌고 유니티 엔진을 통해 개발되었습니다. 또한 플랫폼은 피씨로만 개발되었습니다. 저희 게임은 어두운 공간에서 적의 추격을 피해 오브젝트를 획득하고 퍼즐을 풀며 탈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핵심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랜턴입니다. 플레이어는 랜턴을 기본 장착하고 있으며 랜턴 기름이 전부 소진하게 되면 랜턴이 꺼지고 랜턴 기름을 다시 먹게 된다면 랜턴이 다시 켜집니다. 랜턴이 꺼진 상태인 동안은 플레이어는 피해를 입기 시작하며 체력 영이 된다면 플레이어는 결국 죽게 됩니다. 즉, 퍼즐을 풀어나가면서 랜턴 기름 또한 신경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퍼즐입니다. 퍼즐로는 열쇠를 획득해야만 문이 열리는 퍼즐과 특정 행동을 취할 시 맵에 변화가 생기는 퍼즐, 비밀번호 퍼즐의 정답을 맞춰야만 문이 열리는 퍼즐, 이렇게 세 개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다음 플레이 영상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게임 Pigritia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